현실에선 백수인 내가 눈 떠보니 외노자? 저는 원래 워홀 갈 생각이 없었는데요. 어, 다들 워홀을 이런 식으로 결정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출국 삼 개월 전쯤에 호주로 워홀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. 어, 사실 우연하게도 운명처럼 아는 동생과 같은 항공편을 타게 되었는데요. 아는 동생이 이런 거는 꼭 찍어야 된다고 했습니다.
우와, 비행기 탄다.
이 현실이 다소 믿기지 않으므로 음주로 기절을 해볼까 합니다. 어, 일어나 보니 더욱 믿기지 않는 현실. 수화물이 한 시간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친구는 당일 멜버른 비행기로 갈아타야 했기 때문에 제법 쫄깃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
두뇌 풀가동?
설상가상 저의 허벅지를 부기보드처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
구경을 좀 하고 두 시에 바로 국내선으로 이동.
대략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리고 짐을 받아서 어, 출국장까지 나오게 됐는데요. 어, My Sweet Cupcakes가 어, 마중을 나와 있었습니다. 진짜 너무 sweet하게도 저렇게 종이 뽑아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. 나오진 않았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호주 외노자 생활이 시작되는 걸까요? 모두 저를 위해서 행운을 빌어주세요. 안녕!